3차가 위에 있으니까 3차에서 1차를 빼야죠. 이거는 내가 그린 거 아니야. 그것도 대충 그린 거 아니야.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보장도 없고 1,2가 여기 있을 거란 보장도 없어. 만약 여기 있었다라면 이렇게 그려지면서 이거 넓이가 된단 말이야. 그럼 누가 위에 있어?
째요.
직선이 위에 있잖아. 그러니까 누가 위에 있는지 알 수가 없어. 구체적으로 그려보지 않는 이상, 시간을 충분히 들여서 그림을 그려보지 않는 이상 뭐가 위에 있는지 알 수가 없어. 그치? 이해돼요?
예.
그래서 뭐에서 뭘 뺄 거란 얘기야?
아무것도.
아무거나 해서 아무거나 뺄 거란 얘기지. 근데 지금 3차랑 1차가 있잖아. 그럼 보통 뭐에서 뭘 빼?
3차에서 1차.
3차에서 1차를 빼지.
3차에서 1차.
그래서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dx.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방금 전에
방금 전에 있던 거 아니야. 왜? 얘가 어떻게 해서 구해진 거야? 이거 두 개 연립해서 한 개 넘겨서 만들어진 거 아니야.
연립해서
그치? 그러니까 고민하지 말고 이거 재탕하면 돼. 이해돼요? 구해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4분의 1 x 4제곱.
X제곱 지우고
x세제곱.
5
X 지우고
예고하고 나오지 않아요. 예고 안 합니다. 언제 나올지 몰라요. 범위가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르죠. 우함수, 기함수 쓸 수 있는 상황입니다. 기함수잖아. 홀수, 홀수. 제껴. 왜? 어차피 0 나올 거거든. 해볼까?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x세제곱 dx. 적분하면 4분의 1 x4제곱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4분의 1 x 4제곱.
1 넣어주면 4분의 1, 마이너스 1 넣어주면 4분의 1, 빼주면 0. 어차피 0 나올 거 아니야. 뭐하러 하고 있어? 근데 이걸 아무 때나 쓸 수 있는 게 아니라고. x세제곱 나오면 제끼 이게 아니라고. 두 범위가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를 때만 쓸 수 있는 거라고. 예고 안 한다 그랬어요. 그쵸? 예고하지 않고 그냥 나온다라는 거야. 뭐 어떤 놈은 이걸 4분의 1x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1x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1x 해갖고 1 넣고 마이너스 1 넣고 족배기 치고 있는 거야. 돼요? 제껴야지. 그리고 남은 거는 우함수잖아. 그래서 어디서부터 0부터 1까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 dx 하신 다음에
0부터 1까지
2배.
우함수 성질 2배 써주시면 되겠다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1x 세제곱 플러스 x 범위는 0부터 1까지 1 넣어주시면
3분의 2
3분의 2.
3분의 2, 0 넣어주시면 0.
0
그래서 3분의 2의 2배니까 오, 엄청 간단하게 이제 산수가 굉장히 빨라진다라는 거죠.
3분의 4.
되나요?
넘어갑니다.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뭐부터 구한다?
교점.
교점부터 구해야 되겠죠. 그 교점이 범위를 만들어낼 거니까. 그치요?
네.
그럼 교점 구하기 위해서 우린 뭘 한다?
연립.
연립을 하겠지요. 그럼 는 한 다음에 얘를 넘겨주든 얘를 넘겨주든 둘 중에 하나를 넘겨줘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럼 3차 넘길 거겠니? 2차 넘길 거겠니?
2차.
내가 넘기라고 해서 넘긴 게 아니잖아. 그치? 니들 습관적으로 그렇게 넘겨왔었어 지금까지. 그치? 그래서 x세제곱 넘어와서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넘어와서 마이너스 2x는 0 이렇게 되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인수분해 하시고 인수분해 또 되면 또 하시고 x 구해주시면 얘들이 의미하는 게
교점의 x좌표.
그러니까 몇 개에서 만나고 있다는 얘기야?
세 개.
세 개에서 만나고 있다는 얘기지. 그러면 이제 이거 넓이 구하고 이거 넓이 구하여라 라는 건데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뭐에서 뭘 뺄까?
0까지. 아무거나.
아무거나. 3차에서 이거 빼자고. 왜? 이거 빼놓은 거 여기 있네. 그치? 그래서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dx 플러스 0부터 2까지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dx 되겠어요?
네.
그럼 이제 계산한다고. 이건 못 쓰잖아. 지금 마이너스부터 1까지가 아니라 마이너스부터 0까지이기 때문에 우함수 기함수 못 쓰는 거야 이거는. 되겠죠? 아이, 허리 아파라. 계산하면 뭐 나오겠지. 플러스 나올 수도 있고 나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
플러스 나오겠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밑에 있는 그림을 봤어. 근데 밑에 있는 그림 안 보면
몰라.
나도 몰라. 그치? 그러니까 해봐야 알아. 그러니까 해보기 전까지 몰라. 알겠지? 그럼 해보자고 한번. 시간 조금 드리도록 해볼게요. 그러면은 4분의 1 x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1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나요?
네.
범위는 마이너스 1부터 0까지입니다. 0 넣어주시면요.
0, 0,
0이고요. 마이너스, 이번 마이너스 1 넣어보시면은 4분의 1 플러스 3분의 1 마이너스 1인가요?
되나요? 그래서 얼마가 12분의 7 마이너스 12분의 5.
예. 12,
그러면 플러스 12분의 5.
5,
그럼 잘 뺀 거네. 그치? 그럼 여기서 플러스가 나왔다는 얘기는 여기서 뭐가 나올 거란 얘기야?
마이너스,
이렇게 놓으면 되겠네. 돼요? 이해되니? 돼요? 근데 이거가 만약에라도 혹시라도 만약에 마이너스 12분의 5가 나왔다고 쳐봐 한번. 그럼 어떻게 한다고?
플러스.
이렇게 하면 객관식에서 적용되는 거야. 근데 이렇게만 해버리면 서술형에서는 감점이 들어간다고.
시계도 마이너스.
되겠어요? 식에다가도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줘. 그러면 다 되는 거라고. 되니요? 아니 뭐 많어. 예제가 몇 개까지 있어 이거?
5번.
5번까지 있어?
6번하고 7번은 속도와 거리.
오케이. 요것만 하면 넘어가네요.
6번 이거? 연결.
사실 이런 문제는 그냥 문제를 외워야 돼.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뭐 원리를 알고 정확하게 개념을 가지고 문제를 바라보면은 뭐 언제든지 문제를 풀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선생님도 계실 수 있겠지만 나는 어쨌든 외울 건 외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아니, 니도 또 경험을 해봤겠지만 아니, 생각할 시간이 어딨니 시험 치는데. 안 그래? 어? 이거 뭐지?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문제는 그 시험지에 한두 개로 좋게 한두 개, 두세 개 정도까지. 뭐 처음 보는 문제가 나왔을 경우에는 어쩔 수 없다는 거잖아, 그치? 이러면 근데 이런 거 교과서에 있단 말이야. 교과서에 있는 이런 문제를 가지고 막 고민하고 이럴 수 없다는 얘기예요. 미리 알고 들어가셔야 되겠다라는 거지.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거랑 X축, Y축 및 둘러싸인 도형 A, B 두 개 확인하시고요. 그랬을 때 A 넓이 대 B의 넓이가 1대 2다 이렇게 돼 있어. 이거 넓이 대 이거 넓이의 B가 1대 2래. 그럼 이제 이거 어떻게 풀 거냐라는 건데. 그러면은 적분하려면 요 점이랑 요 점을 알아서 이제 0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하면 되겠지, 그치? 그럼 이제 요 점과 요 점을 구하기 위해서 이거 그래프랑 y는 0이랑 연립해서 x를 구하면 구해진다는 거잖아, 그치?
네.
구해져, 안 구해져?
아, 안 구해지네.
안 구해지네, a를 몰라서.
1대4 아니에요?
기점이 A.
넓이 비가 1대 2야 지금.
네. 아까 A 요거하고 B 이거하고.
이거랑 이거랑 몇 대 몇?
A 밑변하고 B 그 직선. 네, 거기하고 거기하고 1대 4.
넓이 비가 1대2.
안 되나?
안 되죠. 그건 닮음일 때나 적용이 되는 거고, 넓이 비가 1대 2면 길이 비는 1대 루트 2가 돼야지.
아, 그러네요.
그치? 근데 그거는 닮음일 때나 하는 얘기고, 이거는 닮음도 아니고, 그건 지금 여기서 끌어들여서는 안 되는 내용이에요. 여기가 얼마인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요.
여기 얼마인지 알아 몰라?
몰라요.
근데 여기 축 정확하게 반띵하는 거 있잖아? 축. 여기 얼마인지 알아 몰라?
알아요.
알아.
1.
아, 꼭지점.
그치?
예.
여기 얼마야?
1.
그랬을 때 이거 넓이 대 이거 넓이가 몇 대 몇이라고?
1대 2.
1대 2.
그러면은 이거 넓이 대 이거 넓이는?
1대 1.
1, 1.
그러면 이거 넓이 대 이거 넓이는?
1대 1.
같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하면
아, 0.
0.
아, 정적분 같다.
음.
이해되나요?
네.
이거를 지금 시험 치면서 생각을 해서 문제를 풀 수 있겠느냐라는 건데, 내 머리로는 안 되거든. 내 머리로는 안 돼. 난 이 문제를 외웠어. 니들은 나보다 똑똑하니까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나보다 머리 나쁜 놈들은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 시험, 그러니까 이 문제를 생각해서 못 푼다가 아니라 시험 시간 그 시험 치고 있는 그 순간에 생각해서 풀 수 있을 거냐, 그거에 대해서 의문이 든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네.
그러니까 예, 또 외우시라고. 나중에 알겠죠? 나중에 시험 준비하시면서 이런 건 외우시라고. 되나요? 그럼 이제 뭐 되겠죠? 요거 이제 적분하고 적분하고 적분해서 1 넣고 0 넣고 뺀 게 0이다. 그러면 A가 구해질 거란 얘기야. 되겠어요? 됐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숫자 바꾸기 이런 것도 이제 유형을 좀 알고 진행을 하시면은 좀 수월해진다는 거죠. 지금 A, 지금 이거의 축이 지금 X 얼마죠?
2,
2죠? 그러니까 2부터 어디까지 적분한 게 4까지 적분한 게 얼마다?
0,
0이다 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되시나?
네.
안 되시면 얘기를 하세요. 자, 속도와 거리 하겠습니다. 위치 변화율이 뭐였어요?
1분.
미분이, 아니, 위치의 변화율이 뭐였어요?
델타.
위치의 변화율,
그거 시간 아니에요?
속도.
아,
위치의 변화율이 속도라고. 그래서 위치의 변화율, 이게 속도라고. 위치의 시간에 따른 변화율, 얘가 속도라고. 그래서 위치를
미분할.
미분,
미분하면
속도.
속도가 나온다. 그 다음 속도의 변화율이 뭐였었냐면 가속도였어요.
가속도,
그래서 속도 미분하면 가속도 된다고.
가속도,
그러면 길이의 변화율을 구하여라 이런 문제 나오면 길이 구해서 미분하면 된다고. 넓이의 변화율을 구하여라 이렇게 나오면 넓이 구해서 미분하면 된다고. 속도 구하여라. 속도라는 게 위치의 변화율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위치 구해서 미분하면 속도 구해진다고. 되겠어요? 그럼 이제 속도가 주어졌네? 위치 구하라네?
적분,
적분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되나요? 위치가 주어지면 미분해서 속도를 구했어요. 우리가 앞에서. 그쵸? 근데 이제 속도가 주어질 거라고. 그래놓고 위치를 구하래. 그러면 적분하시면 된다고. 되겠어요? 구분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구분하셔야 되는 게 있어. 위치 변화량이랑 변화율이 아니야. 변화량이야. 변화량이랑 위치랑 거리, 이동한 거리랑 좀 구분을 하셔야 돼.
내가 지금 3에 있어. 3이란 지점에 있어. 자, 이제 오른쪽으로 두 칸 가고 세 칸 갈까? 세 칸 가고 왼쪽으로 두 칸 왔어. 됐어요? 그러면 위치의 변화량은 1이야.
5,
그러니까 이거지. 여기 승민이가 딱 있어. 승민이가 있어. 아이씨. 승민이가 지각을 했어. 여기 교문이야. 학주쌤이 여기서 있다고. 100바퀴 돌래. 그래서 승민이는 굉장히 성실한 아이이기 때문에, 굉장히 바람직한 아이이기 때문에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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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있다고. 그치? 이제 99바퀴째를 돌고 있어. 이제 한 바퀴만 더 돌면 돼. 근데 이제 학주쌤이 딱 오면서 한마디 하지. 너 이 새끼 아직까지 그 자리에 있니? 승민이의 위치 변화량은
0,
0.
0이죠. 제자리에 있잖아. 그러니까 3에 있었어. 내가 눈을 감았어. 해. 눈을 떴어. 근데 지금 어디 있어? 4에 있잖아. 그럼 위치의 변화량은 1인 거야.
1,
되겠어요? 그럼 위치는 4에 있죠.
1, 4, 4,
어렵니? 거리는
5, 5.
이동거리. 근데 이거를 어떻게 수학이라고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물리 때 배워요.
배우나요?
네.
물리에서 미분하고 막 이러지 않.
모르겠어요, 뭐 그거는. 근데 어쨌든 이거는 뭐 상식적인 선에서 좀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위치 변화량 3에 있었어. 난 분명히 거기 3에 있는 건 내가 확인했어. 눈 깜빡하고 떴더니 지금 슉슉슉슉 해가지고 지금 4에 와 있어. 그치? 그럼 위치 변화량은 1이야. 거리는 4고 이동거리는 5가 되는 거야. 이해되나요? 이거 안 되면, 이거 이해 안 되면 지금 여기 뒤에 있는 거 다 틀립니다. 하나도 못 풀어요. 열심히 풀었는데 답이 막 다 틀려요. 이게 이해가 돼야 돼. 이게 이해가 안 되면 뒤에 거 해봤자 어차피 시험에서 다 틀린다고. 왜? 위치 구하여라 이렇게 하는데 답을 막 1로 쓰고 있어. 위치 변화량을 막 쓰는 거지. 이동 거리를 구하여라 하는데 막 1 쓰고 있어. 위치 구하여라 하는데 막 5 쓰고 있어. 위치가 뭔지 모르니까, 이동 거리가 뭔지 모르니까. 지금 여기에 적고 있는 것들이 지금 뒤에서 다루게 될 문제들에서 물어보는 것들이야. 위치 변화량을 구하여라 이렇게 물어볼 거라고. 위치를 구하여라 라고 물어봐. 이동 거리를 구하여라 라고 이렇게 물어봐. 물어보는 것들이 이것들이야. 그러니까 이것들의 답을 쓰면 그게 답이 되는 거야. 알았지? 뒤에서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문제들이. 되겠어요? 근데 위치 변화량이 뭔지 모르면 어떻게 풀어? 이해되니? 그래서 이렇게 된다.
자, 몇 페이지냐 이거? 435인가요? 347인가? 5네. 435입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 미적분 1에서는 수직선 위에서밖에 안 움직여요. 그러니까 좌우, 앞, 뒤. 그러니까 앞, 뒤로 혹은 좌우로 움직이는 건 주로 그러니까 앞, 뒤로 움직이는 것밖에 없습니다. 알겠죠? 앞으로 뒤로 왔다 갔다 밖에 안 해. 알겠죠? 미적분 2 가시면 이제 앞, 뒤로, 위아래로, 좌표 평면 위에서 움직이게 되는 거고. 이거 있나? 이 속도가 주어졌어. 여기서 출발한대. 그때 위치가 주어졌어. 그랬을 때 시각 T에서의 점 P의 위치를 구하래. 속도 알려주고 위치 구하라고 한다고. 되겠어요? 그러면 그 위치는 처음 위치 더하기 위치 변화량이야. 아까 거 떠올려주세요. 아까 거 떠올려주시면 됩니다.
H.
얘가 지금 3에 있어. 근데 3칸 가고
아, H가 가속.
뭐 글씨 잘못 썼어요?
아니요.
그냥
뒤로 2칸 왔어. 그럼 내가 어디에 있지?
4
4에 있잖아. 그래서 내 위치는 4야. 근데 그 4는 처음 위치 3에다가 위치 변화량 얼마야?
1
1이잖아. 3에다가 1 더해서 나온 게 얘라고. 되겠어요? 근데 니들이 자꾸 뭘 답으로 쓰냐면 얘를 자꾸 답으로 써. 미쳐버릴 것 같아. 그래서 알겠어요? 니들이 자꾸 얘를 위치다라고 한다고 아주 미쳐버릴 것 같아. 물론 처음 위치가 얼마면 0이면 위치 변화량이 뭐가 돼?
0 2 1.
1이 되지. 되겠어? 그러다 보니까 처음 위치가 0인 문제들이 좀 있어. 처음 위치가 0인 문제. 그러니까 원점에서 출발하는 문제들이 꽤 있어. 원점에서 출발하는 문제들이. 그러다 보니까 위치 변화량을 구하면 위치 답이 나왔다가 돼버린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거 관련된 거 몇 개 풀다가 처음 위치가 1이 아니라 5야. 그러면 이제 틀려버린다는 거지. 구분하세요. 위치와 위치 변화량.